근데 우선 도란링 한번 사보긴 했거든요, 이 판? 이 판은 뭔가 도란링을 좀 라인전 세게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한번 이거 구매했습니다. 아니 근데 진짜 나 딱 말할게. 내 키 가지고 놀릴 거면 키 백칠십오 이상만 놀려.
마력이 깃땅 물건을 가지고 있군.
그거, 그거 밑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나랑 비슷비슷해 그냥.
결국 피를 보겠군.
아 근데 야, 야 top 매치업 뭐야? 아니
선생님 채팅창은 네덜란드인들 천지입니다.
이 세상을 하나로 묶어두는 건 의지다.
모두 다 키로 놀릴 거예요.
<laughs> 설명 감사합니다. 아니 솔직히 다 나랑 키 비슷하잖아. 아니 근데 이거 뭐냐고. top 선제공격 비트르랑 top 선제공격 니코 이거 뭐임? 혹시 내 유튜브 영상 맞나? 진짜 좋긴 해 저거. 아니 씨, 야, 니코, 아니 근데 니코는 뭐야?
가까스로 피한 그게 진짜지.
야 뼈방패 사일러스는 뭐임? 아니 아니 씨. 야 프리시즌 들어오니까 진짜 별게 다 보인다.
운을 찾을 때마다 세상에 정말 하나씩 붙이는 거라고.
와 근데 top놈 무서운 거 봐. top라인 조금 밀고 있다가 바로 그냥 핑 찍는 거 봐. 이거는 선착순이다. 나 찍어야겠어. 이런 건 양보하면 안 돼요. 너희 없잖아.
지식이 진정한 힘이지.
아니 야 친구야, 너 플래시 있지 않아?
자랑스럽게 여기는
이건 다이브 해야겠는데? 잡았니? 나이스.
끔찍한 눈앞에 닥쳐 있다.
아 까비. 일로와 일로와. 어 왔으면 죽어야지. 어, 야, 야! 너무 서운한데 그거 친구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 나이스. 오 최고의 핑퐁이었어.
빠르게 조심스럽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근데 진짜 그 한 진짜 <laughs> bruiser가 한 개도 안 보인다.
하나의 세상만 쳐다보던 때가
그지 않아요? 원래 진짜 프리시즌 전에 그냥 본 서버에서는 그냥 진짜 무슨 뭐 카밀, 레넥톤 막 이런 거 그냥 판쳤는데 이제 야 bruiser가 안 보여. 야 진짜 신기하다 이거. bottom은 팀원 서포트하지. 프리시즌은 원래 그래요.
그래, 운명.
어, 생각해보니까 사일러스도 이거 혹한의 손길 가면은 슬로우, 슬로우 Q에다가 E까지 있으니까 좀 잘 터지겠다?
나도 그런 걸 누렸던 시절이 있었지.
오 궁금하긴 하다.
우선 제가 모니터가 한 대여서 그 채팅창을 잘 못 보니까 좀 양해 바랍니다, 여러분. 매너 채팅 부탁해요.
나와 함께하신다.
제가 질문 답변 같은 거는 게임 끝나고 해드릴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모니터가 한 대여서.
선생님 라이즈 말고도 왕관, 우추 둘 다 가는 챔프 있을까요? 두 개 가면 데캠 너무 늦어지지 않나요?
빅토르, 아, 빅토르요.
우리 운명은 마법에 달려있지.
빅토르도 괜찮을 거예요. 이렇게 말하면 대답할 수 있긴 해요.
한번 해보자.
근데 데캡을 갈 필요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왕관이 주문력이, 그니까 우추가 주문력이 빵튀기 되잖아, 왕관이랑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서 굳이 그거 두 개를 갈 필요가 없어요, 이제. 메타가 많이 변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룬들은 네 눈요깃거리가 아니야.
그냥, 그냥 진짜 저 믿고 한 번만 어떤 챔피언으로든, 그니까 이 빅토르랑 이 라이즈 같은 걸로 그냥 딱 한 번만 그냥 왕관 우추 한번 가보시면 제가 왜 이러는지 알 거예요.
지혜가 최상의 무기지.
카사딘은 한번 좀 이따 한번 해보자 우리.
힘을 따르지 않아.
아니 카사딘 그냥 차라리 내가 하지 말고 그 루나리나 그 사람 있잖아, 그 카사딘 잘하시는 분, 그분 거 한번 이 판 끝나고 리플레이를 보자. 그분 제가 알기로 연구한 걸로 알고 있는 그분이? 아 잠깐 이거는
룬이 불. 난 동료는 지리네.
어 침착했다 이거. 어허 그렇게 마당슬기를 빨리 하면 안 되지 짜식아.
너한테 가는 거야. 이 세상을 만들어낸 불빛은 모두 이장났군.
아니 근데 그 와중에 약간 방금 딱 리콜 한 다음에 우리 서포트는 왜 안 해? 뭐라 하려 했는데 우리 서포 팀원왜? 아니 씨. 아니 아니 야. 아니 그냥 야 진짜 원딜 화, 야
가끔은 그대로 두는 편이 훨씬 낫지.
진짜 원딜 뭔 생각일까 진짜 너무 화나겠다. 아 씨. 내가 이래서 원딜을 안 가.
누구도 내 임무에 걸맞는 자격은 없어. 나처럼
아하 빌드 굉장히 잘못했죠 이거. 아니 빅토르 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 사람아. 템 빌드가 좀 mistake잖아.
학살 중입니다.
일로와. 다음.
눈을 다 찾고 나면 찾을 거다.
아 이게 막혔네 하필. 아 내가 일단 킬 못 먹었으니 이거라도 먹어야겠다. 아 이것도 못 먹었어. 아 진짜. 아 누구세요? 요! 이걸 이렇게 맞춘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도 이 인간들을 아낀다.
야 이거 두꺼비 죽었어 방금.
그래서 늘 곁에 있는 거지.
아 이거 오바야 안돼. 저 공 있잖아. 아리는 어떻게 가냐고? 우선 이 게임에 관련된 이야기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여! 오!
야, 저러고 땄어, 뭐야. 야, 고수였는데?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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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니, 야, 보통 고수가 아니었잖아.
내 이야기가 궁금해?
근데 굳이 사일러스면 이거를 이 판은 좀 따로 할게요. 굳이 사일러스면 내가 보기엔 그냥 왕관을 빨리 올릴 필요가 없으니까 왕관은 좀 천천히 가는 식으로 하고 연은 그냥 빠르게 올려서 많아 최대한 올리는 식으로 해줄게요.
이제 좀
지금 라이즈 승률 삼 티어까지 올랐어요. 이미 삼 티어야 이미.
누군 세상을 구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다들 수다나 떨고 있는 거야.
이 코어로 대천사 아닌 우측 한 이유? 그러니까 이전 대천사의 주문력만큼 주문력을 올릴 수도 있고, 신발로 안 가고, 그러니까 이 티어 신발을 안 올리고도 이 티어 신발 뽑은 만큼 이속을 올릴 수가 있으니까 그냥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. 그냥 좀 많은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 세계를 저렇게들 몰라서 뭐.
연은 상위템은 혹한의 손길 갈 것 같아요. 혹한의 손길. 아, 이 판 대천사 한 번만 더 가볼까? 대천사 솔직히 말해서 많이 안 가봐서 확실한 체감은 모르는데 이 판 한 번만 가보자.
모두를 변화시키기
아니, 그 안 그래도 대천사 좀 많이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이 판 한번 체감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건 걸렸나 본데 이건? 사일러스 움직임 보니까 뭔가 미드 갱킹이거나 아니면은 그냥 저 노리는 것 같은데? 아, 맞네. 이런 미드 라인 밀어주고 갈게요. 굳이 빠르게 갈 필요 없이 미드 밀고 가면 상대가 이걸 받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 턴이 와요.
축복이든 저주든 우리와 다를 게 없잖아.
봐봐, 이제 받아먹어야 되잖아. 우리가 여기 싸움 열면 되거든 그냥. 근데 이건 스마트폰 가야 되겠는데? 에헤이. <laughs> 아, 근데 리신도 좀 약간 빠르게 했으면 좋았겠다. 어? 이거 끌려? 이거 끌려도 딱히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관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근데 얘 끌렸, 야, 빠르다. 이게 끌 줄 몰랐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테리치가 너무 애매한데?
신경 따윈 안 썼다면 이렇게 힘들 필요도 없었잖아.
좀 쌈각이 좀 많이 안 나온다. 내가 차일 수가 있어가지고 이게. 이거 왜 안 잡아 친구야?
슬픈 만들
에헤이! 막타 치려고. 아니 이 자식 이거 막타 치려고 했다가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? 아, 다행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암살자는 아마 안 할 것 같아요. 굳이 암살자를 할 필요가 없는 시즌이 와버린 것 같아서
한 잔 시원하게 들이키고 싶어.
제압되었습니다.
딱히 안 하고. 근데 역시 그분은 그분다. 근데 확실히 뭔가
꽉 묶여.
우선 이 판 대천사를 진짜 가보긴 할게요. 그러니까 뭐 솔직히 무조건 그냥 혹하는 선수들 가면은 그냥 좋은 사이즈 나올 거 알고 있긴 한데 혹시나 모를 좀 다른 변수도 있는 거고 좀 여러분들이 궁금증이 좀 많을 거라 생각을 해서 이 판은 가는 걸로 하고 다음 라인 쭉 밀어버린 다음에 코어템 뽑고 리콜 타는 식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.
이 두루마리에 뭐가 적혔는지 말해줄 수 있지. 허나 그 순간 이 기록을 지워야 했거든.
정글무프 하나 뺏어먹고 싶긴 한데 뭔가 뺏어먹으면 리신이 빼질 것 같아. 이 하고 있는 챔피언이랑 게임에 관해서만 이야기 받을게요.
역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이야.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지. 눈 깜짝할 사이에 모든 게 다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아, 근데 킬을 내가 너무 못 먹는다. 싸움은 나름대로 좀 괜찮은 구도 많이 나오는데 킬을 너무 못 먹고 있어. 그리고 확실히 뭔가 연은 없었으면 좀 템이 나왔을 것 같은데 하는 아쉬움이 진짜 많다.
나 그렇게 다녔지.
그러니까 저도 근데 연은 상위템에 대해서 약간 많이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저도 그 생각 엄청 많이 하는 입장이긴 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연은 상위템이 많이 안 좋아서 연을 약간 안 가고 딱 이것까지만 가는 빌드도 좀 생각을 많이 해봤었는데, 그러니까 근데 사코어가 마땅히 좋은 게 없어. 이게 연운을 킵하고 갈 만큼 그렇게 좋은 아이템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가는 느낌이 좀 많이 커요.
만약 내가 쓰러지면 이 두루마리는 파괴하더라고.
이제 일 코어로 딱 이거 올리고 이 코어로 이거 올린 다음에 삼 코어로 딱 이제 원래는 혹한의 손길 가고 사 코어로 갈 만한 아이템이 좀 약간 그림자 밟고 좀 이런 느낌인 건데 딱히 좀 이런 느낌이어서. 근데 우선 이 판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한번 대천사 한번 타보긴 할게요.
뭐 그렇게 하자고.
봐봐, 이게 너무 사기라니까? 딜이 안 들어오잖아. 원래 이런 상황 와버리면 뭔가 딜교환 딱 한번 손에 봐버리고 라이즈가 못 이기는데 이게 왕관이 진짜 너무 사기야 그냥 느끼기에.
내 등에 매달린 게 뭐냐고?
근데 우선 그레이브즈 올 수 있는 턴이다 보니까 약간 살인식으로 하고 top 쪽 한번 가서 한번 갱 만들어보는 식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.
관심 끝이지.
딱은 좀 애매하다. 헤르메스여서 괜히 무리하진 않을게요. 그리고 봐봐, 이제 영사 우추 되면은 딱 라인전에서 딜교환 한번 하고 다음 웨이브 올 때 쿨 타임 돌아.
내가 너희 대신 싸워주는 거야.
이게 핵심인 거예요. 이게
잘 갈렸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bottom 싸움 나났는데? 근데 리신이 위에 있어 아직. 우리 이걸 좀 싸우고 싶긴 한데 정글 형님 아직 좀 위에 있어가지고.
이 모든 게 끝나면
어, 이거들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? 어, 나이스 플레이. 에이, 내 궁으로 먹을래 했는데 이거 이히 안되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라도 먹자. 아, 걸렸, 걸렸나? 아, 젠장. 오케이!
혼자서 이 엄청난 기분을 더 오래 감당해야지.
리신 너 내 킬 많이 먹었잖아. 이건 내가 먹어도 인정해줘야 돼. 나 너무 가난해 지금. 근데 확실히 뭔가 이게 진짜 너무 좋다. 원래 라이즈가 그냥 암살자나 막 이런 bruiser 상대로 라인을 먼저 못 밀었는데 이거를 먼저 밀 수 있다는 게 그냥 말도 안 되는 메리트인 것 같아요.
내 두 마리 있는 순간 마지막이 될 거다.
그냥 이 라인을 먼저 밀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나와 솔랭 라이즈가 많이 별로였던 건데 이제는 뭔가 라인 먼저 민 다음에 움직일 수 있다 보니까 미드 주도권 바탕으로 좀 굴러가는 포인트가 많은 느낌? 확실히 우리 쪽에 턴이 많이 생겨 얘 때문에. 어? 이번에 마법공학 드래곤 나왔네요.
어우, 룬테라 족들은 어쩜 그렇게 깜찍하고 멍청한지.
재밌는 거 나왔다. 재밌는 거.
적을 처치.
나이스. 우선 오 나이스.
적을 처치.
솔직히 이 코어도 무조건 추진력이 맞긴 하거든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추진력이 그냥 말도 안 되게 좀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이템을 좀 보자. 아, 근데 이건 무조건 추진력이다.
따스한 겨울, 오리구이.
이 코어는 그냥 추진력까지는 가고 삼 코어로 가는 식으로 할게요. 그냥 너무 하이템이 뭔가 비슷한데 너무 좀 차이가 크다. 스탯이 그냥. 무라마나를 갈 이유는 없죠? 무라마나가 그리고 옛날에 패치됐어 라이즈나, 라이즈나 카시가 많이 가서 그게 제가 알기로는 정확히 기억 안
역사책이나 잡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는데 그런 걸 못 가게 패치를 해놨어요. 안 좋게. 종말, 그러니까 제가 종말을 간 이유가 뭐냐면은 종말을 사용하긴 어려운데 종말에 있는 스탯이 마음에 들어서 가는 거예요.
감당할 수 없을 거야.
이 팔 퍼센트, 마나의 팔 퍼센트만큼 추가 주문력을 얻는 그런 효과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 체력 자체가 좀 많이 올라가고, 예를 들어 만약 내가 물리는 상황이 오게 되면 내가 스킬 콤보를 큐더블유이큐 날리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서는 이더블유 하면은 살 수가 있잖아.
편히 잠들 수 있.
그러니까 좀 호신용 아이템을 하나 가지고 있는 느낌? 그래서 가는 거죠. 약간 이게 너무 약간 한타하는 와중에 정말로 그 아이템이 많이 쓰이고 너무 좋아서 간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스탯이랑 뭔가 내가 물렸을 때 할 수 있는 콤보가 하나 생긴다? 그런 이유 때문에 가는 거예요. 우선
아무도 특히나 힘을 쏟는다.
확실히 피비에스 했을 때는 저는 대천사보다는 종말이 훨씬 좋았거든요? 그냥 무조건? 본섭도 아마 크게 다른 게 없을 거여서 아마.
뭐가 그립냐고?
아니,
서두를 필요 없다.
보호막은 이 근거리 챔피언은 둔화 및 속박을 해서 터지는 거고, 원거리 챔피언은 속박을 해서 터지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.
이것도 왕관 활성화되면 다이브 받을만한데.
이 세계는 조심히 파괴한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나이스, 잘 받았다. 아헤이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진짜 리신 개사기 챔피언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길은 눈이 전부다.
말이 안 되네.
제압되었습니다.
전 리콜 탄 다음에 이거는 저는 막으러 갈게요. 어차피 타워를 미는 건 세 명에서 충분하기 때문에 이거는 전 리콜 타겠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리고 신발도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미 딱 우추 나와버리게 되는 순간 이속이 다른 신발을 신는 챔피언들만큼 이속이 증가하기 때문에 딱히 신발 가지 말고 이제 여기서 다음 템 올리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우선 미드 간의 씨에스 격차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이 벌어졌죠. 이 사이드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씨에스 차이가 많이 벌어지게 되고 성장 차이가 엄청 딱 이렇게 터져버리게 되는 건데, 상대는 사이드를 못 밀고 저는 사이드를 계속 밀었다 보니까 지금 이런 유의미한 격차가 나버리는 그런 상황이 왔네요. 이속은 빠를수록 좋긴 한데 이 포식자가 있잖아.
룬을 찾기 위해 난 이미 충분히 매달렸다.
포식자가 있어가지고 상대가 이속이 빠르든 말든 제가 이 정도 이속이 있으면 그냥 무조건 잡을 수가 있어요.
이렇게.
그러니까 계속 사이드 밀어주면서 성장하는 식으로 플레이 진행해주고 있고,
그래, 보고 싶나? 더 꺼지라고.
어, 라인 클리어 진짜 빠르긴 하다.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우추가 터져버리게 되면은 이속이 잠시나마 오백 가까이 증가하고 평균 이속은 한 사백삼십. 이게 신발을 신으면 이 티어 신발을 신었을 때 이속이 삼백팔십칠 정도예요.
반란이 남아있는 건 다행으로 알아라.
그래서 봐봐, 이속이 부족하지가 않잖아. 그리고 이 빌드의 장점, 체력이 이 두 개의 아이템이 완성이 되었을 때 이천까지 올라가서 네, 안 죽어요 그냥.
적을 학살 제압되었습니다.
봐봐, 이게 약간 나를 물고 시작을 했을 때 이렇게 한타가 돼버리는 거야. 메이지가 원래 이런 상황에서 물리면 그냥 한 번에 죽어버렸는데 이제 그냥 이 빌드는 확실히 확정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무조건 일 코어 딱, 어 뭐야 이거 왜 상대한테 있어. 일 코어 이거에다가 이 코어 우추 가는 빌드는 그냥 무조건 확정이에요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세상을 하나로 묶어주는 건 바로 의지다.
어, 버섯 왜 이렇게 많아? 설마? 아니겠지? 우선 현상금이 활성화됐네요. 저희가 골드 차이를 많이 냈다 보니까.
가까스로 피한 자, 그게 진짜지.
어... 한번 그 무기 아펠리오스 잡으러 가볼까? 일로와. 한번 그 무기도 이길 수 있나 한번 보자.
룬을 찾을 때마다 세상의 정말 하루씩 늦춰지는 거라고.
안 달아. 어우, 근데 그 무기는 안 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야! 야, 진짜 이- 야, 아무리 사겨도 이건 안 되네?
제압되었습니다.
당했다, 그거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그 무기는 그 무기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확실히 뭔가, 그 뭐지? 그러니까 이 빌드가 저는 여기서 빌드를 타는 게 삼 코어로 그 아코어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서 이거거든요. 그 그림자 불꽃? 확실히 뭔가 이게 나은 것 같아. 이제 여기서 뭔가 여신의 눈물 꺾으면서 약간 너무 스킬 가속을 늘리다 보니까 약간 딜로스 나버리고 딱히 좋은지 모르겠어 그냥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우선은 근데 너무 지금 선입견이 솔직히 좀 많이 강해요. 제가 이미 약간 이거를 좀 많이 해봤다 보니까 선입견이 좀 많이 강한 느낌이긴 한데 아이템을 뽑고 굉장히 냉정하게 한번 좀 이따 이야기를 해보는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. 야, 이건, 야, 이건 너무 심했다 친구야.
지식이 진정한 힘.
아니, 야, 진짜 영인분 되겠다. 영인분 저거는 그냥. 아니, 맞아. 삼천 원 치고는 너무 주문력이나 이런 게 너무 아쉬워. 그냥 쿨감, 쿨감이 이미 삼십오 퍼센트가 완성이 되었는데 굳이 더 갈 필요 없는 느낌이긴 한데, 그러니까 그래도 혹시 모르는 거잖아요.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솔직히 그냥 궁금해하는 많- 사람 많길래 그냥 대시맨처럼 하고 있는 거긴 해요. 그냥 나는 안 좋은 거엔 거의 확정인 것 같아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선 아이템 스탯이 육십, 오백, 이백인데 완성이 되면은 팔십 정도까지 하거든요. 팔십, 팔백, 육십, 이백오십. 우선은 네, 이제 일은 추가 만화에 일 점 삼 퍼센트만큼 스킬 가속을 얻어서 우선 쿨타임은 사십오 퍼센트 감소가 되었고, 최대 체력 스킬 한 방당 시전당 최대 팔십의 체력을 회복을 하네요.
하나의 세상만 책임지던 때가 그립고.
이건 한번 사이드 가면서 좀 한타나 좀 이런 소규모 이 대 일 싸움 유도해보면서 약간 얼마나 피가 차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나 그게 없었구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래, 음, 그런 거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더블 킬.
딱히 피가 찬다는 느낌이 안 들어 그냥. 뭔가 이거 그리고 뭔가 이큐, 이큐에 한 번밖에 안 차는 것 같은데?
우리 운명은 마법에 달려있지.
Q, E랑 Q에 딱 둘러 나누는 게 아니라 이 두 콤보에 딱 한 번만 차는 느낌?
구원받아.
봐봐. 이게 지금 피가 차고 있는 건데 지금 방금 미미하잖아. 이거는 진짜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. 주문력도 삼백 초반대고 마간도 진짜 마간도 좀 많이 낮잖아 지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마간신은 안 가서 낮긴 한데 그냥 저는 그냥 이 빌드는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
이 룬들은 네 능력이 건 게 아니야.
확실히 이쿨은 진짜 빠르긴 하다. 한타를 좀 한번 해봐야겠다. 한타? 한타를 좀 해보는 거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뭔가.
현명한 자는 힘을 드러내지.
우선 부족한 마간 마간신으로 챙겨온 다음에 다음 아이템은 어 센스 뭐야? 다음 아이템은 상대가 좀 마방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공허의 지팡이 가는 게 맞겠네요.
소리로 시작하지.
그거 니거 아니다. 멈춰라.
난 혼자가 좋아. 분명 힘이 될 뿐. 자리가 있다.
아, 확실히 뭔가 딱히라는 느낌이 좀 많이 강하다. 그냥
이 세상을 만들어낸 불씨를 모두 잊었나 보군.
역시 피비 서버에서 약간 내 입맛이 맞았어. 십육 레벨 찍고 한타 할게요 저는. 어? 좀 빨리 걸었는데 이거? 오버 아닌가? 지형이 너무 좁아 딜하기 편한데 이거?
의지 하나로.
아 수능 아이 괜찮아. 잘 봤을 거야. 고생하셨어요.
가끔은 그대로 두는 편이 훨씬 낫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딱히 모르겠다. 피 차는 느낌이 잘 안 든다 그죠? 뭔가 종말 같은 경우에는 좀 한 번에 팍팍 들어오기도 하고 추가 체력을 주다 보니까 좋은데 얘는 얻는 스탯이 그거잖아. 스킬 가속이잖아. 체력이 아니라. 그냥 깡 스탯에 좀 차이가 많다 보니까 좀 개인적으로 별로인 것 같아요. 가진 스탯이 너무 효과가 너무 별로예요. 그냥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이게 피 차고 있는 건데
누구도 내 임무에 걸맞는 자격은 없어.
봐봐. 진짜 엄청 미미하게 차. 이 limit 걸려있는 게 진짜 오버라니까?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탈락.
적을 당했습니다.
봐봐, 이것도, 이것도 뭔가 체력 좀만 있으면 괜찮았는데, 아 진짜 안 좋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이걸로 막 차는 게 이게 미니언 포함인데 지금까지 천이백이면은 좀 아닌 것 같긴 하네요. 활성화 비활성화요? 활성화 비활성화 없는 걸로 아는데 내가 알기론? 아, 그, 그 뭐지? 베인 더블유 같은 거. 아, 베인 더블유랜다. 그, 그거 아닌가? 그 이름 뭐야? 바루스 더블유 같은 거 같은데 아마? 잘 모르겠네. 아, 카오스 장판인가? 아, 미안합니다.
파괴했습니다.
음, 대천사는 확실히 안 좋은 게 맞는 것 같아. 아, 이거 둘이 동시에 살 수도 있구나. 그리고 지금 상대 종말의 결 간 것 좀 보고 있는데 생- 솔직히 생각보다 별로인 것 같아. 그냥 그냥 무조건 메이지로는 그냥 우추 가는 게 맞는 듯? 그냥 우추를 가는 메이지들이 약간 다른 메이지들에 비해 성능이 그냥 두세 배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우추 그림자 물고 딱 이 빌드 타는 친구들이 그냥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네.
룬을 다 찾고 나면 난 사라질 거야.
이게 천이백칠십이 찬 거긴 한데 미니언 때릴 때도 포함이에요. 방금도 찼잖아 여기서. 미니언 포함이야, 미니언 포함. 미니언 포함이 천이백이면 좀 아니긴 하지.
나도 이 인간들을 아낀다. 그래서
확실히 종말은 피가 진짜 안 달긴 하다. 그리고 템빌드가 약간 주문력이 너무 낮아가지고, 그러니까 마간이랑 주문력이 낮다 보니까 딜이 좀 안 들어가는 것도 있고,
내 안에 힘이 축적되고 있다.
확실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저거 뭔가? 나름 나쁘지 않긴 한 것 같다는 생각 좀 들긴 하네요.
내 이야기가 궁금해?
그리고 마나 소모량이 너무 많아.
한 천년은 걸릴 텐데 시간은 있고?
한 방에 몇 들지? 아, 지금 피자가 안 차가지고 안 되나? 봐봐. 거의 한 번에 백 가까이 드는데 이게 마나 관리가 안 되더라고, 은근. 한타 많이 하다 보면. 근데 상대도 뭔가 나름 아이템이 좀 잘 나온 친구들이 많아서 싸움은 진짜 할만한 사이즈 좀 나오긴 하겠다.
누군 세상을 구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다들 수다나 떨고 있는 거야?
아, 그리고 이제 이거 바론 스틸 딱 여기서 이거 탄 다음에 여기로 가지거든요? 바론 스틸 이걸로 가능해짐. 봐봐, 마나 백십, 이게 마나, 봐봐, 마나 관리 안 돼, 이거. 진짜 보세요, 이거 마나 진짜 무조건 안 좋아요, 그냥. 마나 봐, 봐봐, 이거 마나 까이는 거. 바로 먹다가 반피 정도에서 바로 먹다가 한타 열리면 그냥 마나 없이 싸우는 거예요, 그냥.
필요 없었다면 진작에 파괴했을 텐데. 이 세계를 저렇게들 몰라.
그냥 무조건 종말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, 저는. 우선 궁으로 빨리 합류줘야겠는데, 이건?
지금 유령포로 스택.
아! 아, 나 이런 코드 들었구나.
굳이 어렵겠다.
적을 더블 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거기 뭐 있길래 그래 얘들아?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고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축복이든 저주든 그건 다를 게 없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선 확실히 저는 대천사는 안 갈 것 같긴 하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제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지막으로 딜량 한 번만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승리.
네, 여는 탱템이 뭔가 스탯적으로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진짜 대천사가 이도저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진짜 많이 별로인 것 같아요.